자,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이십오의, 이십오의 제곱근은 오이다. 자, 이십오의 제곱근이면, 자, x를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를 찾는 거고, 자, 제곱을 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자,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죠. 따라서 틀렸습니다. 자, 팔십일의 네 제곱근 중, 자, 영보다 크죠? 자, 짝수 제곱근입니다. 자, 영보다 큰데 짝수 제곱근의 실수인 것은 두 개예요, 두 개. 자, 제곱근 구는, 제곱근 구는 루트 구를 얘기하는 거죠. 자, 삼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그냥 삼이 돼야 되죠. 자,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 자, 음수는 제곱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음수는 제곱근이 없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은, 자, x를 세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수는, 자, 뭐 넘겨주시면 x 세제곱 플러스 이십칠은 영. 자, x 이십칠이 어, 삼의 세제곱입니다. 자, 세제곱 공식은 x 플러스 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됩니다. 자, 여기는 실수인 근이 없고, 자, 여기서 실근 x는 마이너스 삼을 갖게 되죠. 바로 오 번이 답입니다.